여러분, 예수전도단이라는 유명한 선교단체의 창시자인 로렌 커닝햄은 그가 수많은 선교 사역을 통해서 자신의 경험을 몇 년 전에 책으로 썼습니다. 제목이 참 특이합니다. Why not woman? 왜 여자가 아닌가? 이 로렌 커닝햄은요, 그동안의 많은 선교와 경험 보고를 통해서 크리스찬에게 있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선교의 가장 큰 장애물이 무엇인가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그것이 영적인 문제인 줄 알았습니다. 혹은 성경에 대한 지식이나 신앙의 훈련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기독교인에게 있어서 가장 큰 선교의 장애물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여성에 대한 편견이라는 것입니다. 세계 어디서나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여성에 대한 생각, 태도, 그리고 관점이 오염되어 있다는 것을 로렌 커닝햄은 알게 되었습니다. 아마 저도 그런 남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생각됩니다. 여성들을 바라보는 시선이 우리는 오래전부터 관습화되어 있고 또한 그 관점이 그대로 굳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여성을 바라본 여성의 시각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여성이 리더가 되고 또 여성이 앞에서 활동하는 것을 가장 부담스러워하고 싫어하는 사람은 남성이 아니라 여성이라는 것이죠. 바로 우리가 어려서부터 그렇게 교육받고 자랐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이 성경은 정말 그런 점에서 놀라운 책입니다. 수천 년 전에 쓰여진 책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 엎는 책입니다. 성경의 족보에 남자 이름만 나오는데 여자 이름들이 나옵니다. 마리아와 기생 라합과 나오미의 며느리 룻이 나옵니다. 그뿐 아니라 12명의 사사 중에 여자의 사사가 있습니다. 바로 그 유명한 드보라입니다. 또 멸종할 뻔했던 이스라엘 민족을 살렸던, 죽으면 죽으리다 하면서 왕 앞에 나갔던 여인이 바로 에스더였습니다. 구약 성경을 통해서 이미 수많은 여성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구원의 역사에 사용되고 있었다는 것이죠. 신약 복음서는 어떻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복음 활동을 했던 제자들 말고 얼마나 많은 여인들이 등장하는지 모릅니다. 대표적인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이름도 없는 혈루증을 앓은 여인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보다 가장 많은 헌금을 했다고 칭찬받은 사람도 바로 이름 없는 두렙돈을 들은 과부였습니다. 계칙을 다면서 주인의 상을 이 개에게 던지는 것이 음식을 온전치 않다고 하자 주인의 상에 떨어지는 그 부스러기를 개들도 먹습니다. 칭찬받았던 여인도 바로 수로보니게 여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그 예수님의 부활을 믿었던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심지어 그 예수님의 시신이 채 염도 되지 않고 그냥 무방비 상태로 돌무덤에 옮겨졌을 때 그 시신을 수습하려고 했던 남자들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요한복음에서 특별히 다른 복음서에서 여러 여인의 이름을 이야기하지만 요한복음은 한 여인을 주목합니다. 바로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장 먼저 만난 여인이었습니다. 제자들도 아니었고 남자도 아니었고 여인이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장 먼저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막달라 마리아와 같은 마음을 가지면 우리도 예수님을 가장 먼저 만났던 막달라 마리아가 될 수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어떤 여인이었을까요? 먼저 그의 마리아 앞에 붙은 막달라는 지명을 의미합니다. 유대인들은요, 이름 앞에 지명을 넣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나사렛 예수라고 이야기하죠. 막달라 지방에 살던 이 마리아는요, 특징이 있습니다. 7 귀신이 들렸습니다. 한 명, 두 명, 세 명도 아니고 7명의 귀신이 붙었으니까 얼마나 그 상태가 심각했겠습니까? 주변 사람들, 가족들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을 얼마나 힘들게 했겠습니까? 저는 1인칭 시점으로 이 막달라 마리아를 언젠가 설교하면서 묵상해 봤어요. 아마 막달라 마리아는요, 갑자기 슬퍼지고 갑자기 기분이 좋아지고 그리고 괴로울 때는 집 밖으로 나가서 소리를 지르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절규하고 또한 발작을 일으켰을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의 얼굴이 나타날 때마다 그를 피하고 도망다니고 그리고 손가락질하고 욕했을 것입니다. 그런 어느 순간 예수님을 막달라 마리아가 만납니다. 사람들은 보는 사람마다 자기를 피하는데 한 남자가 자기를 피하지 않고 자기에게 가까이 다가옵니다. 그래서 그녀는 이상한 눈으로 바라보면서 혹은 비꼬는 모습으로 그 남자를 바라보는 순간 예수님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말씀하셨겠죠. 귀신아, 물러갈지어다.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 말씀을 듣는 순간 막달라 마리아에게 붙어있던 모든 귀신들은 떨어져 나갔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진정으로 자신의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은 180도로 바뀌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수종드는 여인들 가운데 함께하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계속해서 예수님과 제자들을 봉양했습니다. 왜요? 나를 변화시켜 주시고 나의 인생을 바꾸어 주신 분이 바로 그분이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충격적인 소식을 듣습니다. 예수님이 갑자기 성전 경비병 군사들에게 잡혀갔다는 겁니다. 지금 대제사장들에게 신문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곧이어서 예수님이 십자가의 처형을 빌라도로부터 받고 지금 골고다 언덕으로 그 십자가를 지고 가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마리아와 함께 여인들은 그 예수님을 보기 위해 따라 나갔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이 그 십자가를 지고 가고 계셨습니다. 그때 여인들은 엉엉 울면서 주님을 따라갔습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위하여 울지 말라. 오히려 너와 너의 자녀들을 위하여 울라. 예수님은 그렇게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고 그리고 6시간 동안 달려 계시다가 십자가에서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시체는 내리워졌고 그 시신을 수습하기 위해 유대 관원이었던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의 시신을 자신의 새로운 돌무덤에 안장했습니다. 이 여인들은 그것을 끝까지 보고 있었습니다. 남자들은, 제자들은 뭐하고 있었습니까? 다 도망가고 불안에 떨고 자기도 잡힐까봐 무서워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이틀이 지나 사흘 후에 부활하는 그날이 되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누구보다도 먼저 그 무덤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왜요? 예수님의 시신을 그래도 수습하기 위해서 향유를 가지고 수습할 수 있는 그 도구를 가지고 예수님의 무덤에 간 것입니다. 갈 때도 마음속에는 걱정이었습니다. 누가 나를 위해서 무덤 문을 열어주지? 내 힘으로는 도저히 그 돌문을 열 수 없을 텐데. 그러나 할 수 없음이 아니라 하려고 하는 마음이 생겼기 때문에 그녀는 무작정 그 무덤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웬걸? 돌문이 열려져 있고 그 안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천사가 나타나고 드디어 예수님이 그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주변에 예수님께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셨는데도 우리는 모를 뿐이지 예수님은 나타나지 않는 분이 아닙니다. 오늘도 이 시간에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나타나시고 찬양을 통해서 예배 순서를 통해서 부활의 주님이 나타나시는데도 우리는 그 소리를 듣지 못하고 그 모습을 깨닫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마리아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이 동산지기인 것 같은데 혹시 시신을 다른 곳으로 옮겨놨다면 저에게 알려주세요. 제가 값을 지불할 테니 그분을 제가 모시겠습니다. 그 당시에는요, 좋은 무덤을 가지고 있으면 도굴하는 사람들이 그 시신을 다른 데 버리고 자기 가족의 혹은 사주를 받은 시신을 안장하는 일들이 가끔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런 일이 일어난 줄만 알았습니다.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말씀하신다. 마리아야. 부활하신 예수님이 마리아의 이름을 부르는 순간 마리아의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아시고 저와 여러분을 찾아오시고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시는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주님의 특징이 있어요. 그분은 찾아오시는 분이에요. 그분은 나타나시는 분이에요. 그분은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는 분이에요. 믿음이 좋아서? 아니요. 전부 다 예수님을 떠나고 부인했는데 예수님은 그 제자들에게, 그 사람들에게 찾아오셨어요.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베드로에게는 세 번, 심지어 예수님을 떠나 옛날의 생활로 돌아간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찾아오셨습니다. 여러분, 부활은 오늘 하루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앞으로 40일, 50일 동안 부활의 주님은 계속 성수동교회에 나타나시고 여러분에게 나타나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이름을 마리아처럼 부르실 것입니다. 정하나, 그때 우리의 눈이 뜨여지게 되고 우리의 생각이 변화되고 우리의 가려졌던 모든 것이 열려지게 될 것입니다. 마리아는 그 예수님을 만나고 그 소식을 가만히 자기 혼자만 간직할 수 없어서 제자들에게 달려가 전합니다. 저는 지난 40일 동안에 매일 5km를 달렸습니다. 눈 오는 날 하루 빼고는, 비 오는 날 두 번은 아내와 함께 걸었고 나머지는 계속 뛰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왜 달기를 하냐면요, 막달라 마리아를 생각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고요, 제자들에게 달려갔던 막달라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는 성경에 나오는 최초의 여성 마라토너입니다. 얼마나 그 감격이 벅차서 걸어갈 수 없어서 뛰어가며 온몸을 땀에 적시는 막달라 마리아의 모습을 상상해 봅니다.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요, 누가 하라고 해서가 아니라 당연히 그 부활의 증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났는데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지 않아요? 그것은 부활의 주님을 만난 것이 아닙니다. 전도는 특별한 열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 혹은 자기가 전도할 수 있는 은사를 받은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사람은 누구든지 부활의 주님을 증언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새롭게 부활해야 될 것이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부활 신앙입니다. 부활 신앙이여, 부활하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믿음은요, 십자가의 죽음과 함께 부활의 신앙이 우리의 신앙의 전부입니다. 여러분, 다른 종교와 비교할 수 없는 가장 중요한 우리 기독교의 핵심이 바로 이 부활 신앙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이 사실은요, 예수님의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경험되어지는 기적이고 능력이고 역사입니다. 여러분, 부활신앙인 게 뭔지 아십니까? 요셉이 자신의 형들로부터 미움을 받았을 때, 그래서 종으로 팔려갔을 때, 그때 그가 드는 마음이 뭐겠어요? 절망, 그리고 복수, 그리고 좌절, 우울이잖아요. 그러나 요셉은 그 가운데 부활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소망으로 바뀌었고, 그리고 형들을 원수 갚는 것이 아니라 용서하는 사랑이 되었습니다. 절망이 부활하면 희망이 됩니다. 미움이 부활하면 용서와 사랑이 됩니다. 게으름이 부활하면 열정과 뜨거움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온전하지 못한 모습들이요, 부활 신앙으로 거듭나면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는 삶으로 변화된다는 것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고난이 무엇입니까? 한계가 무엇입니까? 아무리 해도 고쳐지지 않는 여러분의 삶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답답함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환경이 아닙니다. 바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 부활의 능력이 내 삶 속에 임할 때 우리의 고통은 희망이 되어지고 우리의 역경과 환난은 오히려 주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난 수요일 우리 예배를 드리셨습니까? 우리 찬양 인도하는 우리 이성찬 전도사님, 지난 주간에 개인적으로 정말 어려운 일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적처럼 그 어려움 속에서 구해주셨어요.
그랬더니 전도사님의 설교가 달라지고 전도사님의 마음가짐이 달라졌다는 것을 담임 목사인 제가 누구보다도 알게 되었어요. 왜? 부활을 경험한 거죠. 주님께서 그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 나를 건져주셨을 때 내가 부활하여 나의 평소에 하는 똑같은 일이지만 그 부활한 심령으로 말하고 행동하고 생각할 때 그의 삶이 다른 사람에게 전해지는 그 행동들이 달라져 보이게 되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지금 있는 그 어려움, 한계들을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부활신앙입니다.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셨듯이 하나님은 여러분의 그 트라우마 속에서, 그 한계성에서 하나님께서 튀어오르게 하시고 부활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절대 우리의 생각이나 여러분의 한계를 스스로 넘어설 수 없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부활의 주님만 믿으십시오. 부활의 주님을 만나십시오. 부활의 신앙으로 다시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시카고에 있을 때 저에게 왔던 권사님이 얘기해 주신 내용인데, 자기 딸이 고등학생인데 육상 클럽에 들어가서 대학에 들어가려면 그런 활동을 해야 되니까 육상 클럽에 가서 달기를 하는데 고등학교 학생들이 다 모여서 대회를 했대요. 근데 거기에는 쟁쟁한 고등학교 학생들이 당연히 오겠죠. 자기는 그냥 대학 들어가기 위해서 그 목적으로 취미로 갔는데, 그래서 이제 달리기 대회 자기 학교 대표로 나가는데 웬걸 준비 땅 하는데 다른 학생들이 쏜살같이 가는 거예요. 자기는 딸은 열심히 달렸는데 거의 꼴찌할 그런 수준이었어요. 근데 거기서 갑자기 딸이 넘어지더라는 거예요. 1등하고 넘어져도 아까울 텐데 꼴찌하면서 넘어졌어요. 그래도 이 아이가 갑자기 일어나가지고요, 그냥 온 힘을 다해서 달렸어요. 꼴찌였죠. 근데 골인 지점에 달려보니까 자기 무릎을 보니까 피가 철철철 나는 거야. 그래서 이 아이가 너무 서럽기도 하고 너무 아프기도 해서 엉엉 울었대요. 그리고 며칠이 지나고 모든 경기가 끝났어요. 이제 시상을 하잖아요. 각 경기마다 1등 누구, 2등 누구 메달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성적이 대학 들어갈 때 얼마나 좋은 그러한 자신의 크레딧이 되겠습니까? 근데 마지막 대회의 가장 큰 영광은 MVP. MVP를 누가 받느냐? 귀 기울여 듣고 있는데 이 집사님과 딸은 귀를 의심했대요. 이 딸의 이름이 불려지는 거예요.
깜짝 놀라서 갔는데 사회자가 그러는 거예요. 이번 경기를 통해서 실력이 좋고 또한 등수가 뛰어난 학생들도 있었지만 이 학생은 자신이 끝까지 넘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달렸으므로 이 학생이 우리 달리는 사람들의 기감이 되었으므로 MVP를 준다. 그래서 결국 이 집사님의 딸이 MVP를 받고 주변에 있는 친구들로부터 우리와 같은 박수를 받았어요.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로스쿨의 대학에 진학하게 되었다고 간증해 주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있는 지금 실패와 다른 사람이 볼 때 왜 저렇게 살지? 왜 저 문제는 해결되지 않지? 천만의 말씀이에요. 죽음에서 부활시킨 하나님의 능력은요, 여러분의 그 고난과 실패를 능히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바꾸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솔직히 트라우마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가정의 어려운 환경과 관계의 상처 속에 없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부활의 주님이 있습니다. 그 트라우마와 우리의 부정적인 생각들이 부활과 만나면 우리는 새로운 사람, 새로운 생각, 새로운 삶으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내가 오늘 너를 위해서 이렇게 부활했잖니. 나를 바라봐라. 내가 부활한 것처럼 너도 부활할 거야. 나중에 내가 이 땅에 올 때 너의 몸이 부활할 것이지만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너의 삶 속에 그 십자가와 같은 그 고난과 같은 수치와 그리고 조롱과 경멸의 사건을 통해서 네가 죽게 될지라도 너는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살아날 거야. 그 부활의 주인공이 바로 누구라고요? 바로 여기 있는 여러분들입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십시오. 부활의 주님을 부르십시오. 부활의 주님께 나아가십시오. 부활의 주님을 기뻐하십시오. 노래하십시오. 증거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도 예수님처럼 부활의 주인공이 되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주인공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부활 신앙이 죽어 있었습니다. 안 된다고 하고 할 수 없다고 하고 포기하고 절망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주님, 마리아처럼 내 믿음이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부활의 주님께로 달려가게 하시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나온 한 심령 한 심령이 그래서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신 주인공인들로 믿습니다. 부활의 주님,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우리를 다시 부활시켜 주셔서 우리의 이전의 삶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내가 다시 또 부활하는 새로운 부활의 시작이 바로 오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